신라의 천년수도 경주에 전 세계인이 모인 경주 APEC이 역대급 성과를 내면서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APEC 최초로 AI 공동비전을 명문화하고 문화창조 산업을 아태 지역 신성장 동력으로 인정한 경주 선언은 대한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쾌거였습니다. 지난 정부의 부실한 준비와 촉박한 일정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APEC을 완벽하게 치러낸 것은 이재명 정부와 국민이 함께 일궈낸 성과입니다. APEC 성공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익 중심 실용 외교가 일궈낸 성과를 대한민국의 성장과 번영의 기회로 이어나가야 합니다. 민주당은 APEC 후속 조치에 차질이 없도록 예산과 대미투자 특별법 등 국익을 뒷받침하는 국회의 과제를 신속하고 치밀하게 완수하겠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밤낮 없이 달려온 국민주권정부의 역대급 외교 성과에 이제는 국회가 응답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재명 정부 첫 예산안 심사가 시작이 됩니다. 728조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은 내란 극복과 대한민국 재도약의 마중물입니다. APEC에서 성사된 대한민국 엔비디아 AI 기술 동맹을 뒷받침할 AI 예산, 민생 소비를 견인할 지역화폐 예산 등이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대폭 삭감된 R&D 예산도 역대 최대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일하는 정부를 예산과 입법으로 뒷받침해서 국익을 극대화시키는 것은 국회의 역할입니다. 민생 회복과 경제 재도약을 위한 예산안 통과에 야당의 초당적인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유동규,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을 배임 혐의로 중형을 선고한 1심 법원이 이재명 대통령과 대장동 사건은 아무런 관련성이 없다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용, 정진상 등 측근들에 대한 업무상 배임, 뇌물 혐의 등의 기소가 검찰의 정치 공작이었음이 사실상 확인된 것입니다. 그동안 대장동 재판에서 검찰의 기소를 뒷받침했던 증거들과 남욱, 정영학 등의 증인들의 증언도 대부분 검찰의 허위 공작의 산물이거나 신빙성이 없음이 드러났습니다. 이재명은 무죄입니다. 정치 공작범 검찰이 유죄입니다. 정치 기소로 이재명 대통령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운 검찰은 즉각 공소를 취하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기 바랍니다.
사법행정 정상화는 사법개혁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오늘 국민의 명령인 사법개혁의 마무리 투수 역할인 더불어민주당 사법불신 극복 사법행정 정상화 TF가 공식 출범합니다. 특별히 정청래 당대표께서도 함께하는 출범식에서는 TF의 구성과 역할, 활동 계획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TF 단장으로서 사법부가 국민을 위한 사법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